으로 천천히 출발하시면 되고요.
이거요?
네.
아, 벤틀리 오랜만에 타본다.
뭐 한글화도 잘 써놔.
한글 파는데 한글을 안 하고 팔면 아, 더 멋있으라고?
간단히 출발 전에 설명을 드리면 이제 이 코스는 이제 벤테이가 차량의 오프로드 테스트 코스고, 뭐 벤틀리 하면은 기본적으로 다들 아시다시피 좀 도시적인 럭셔리 이미지의 브랜드인데, 벤테이가 차량은 에스유브이에 요구되는 가장 기본적인 오프로드 성능도 갖추고 있다.
네. 네.
이걸 체험해 보시는 자리이고요. 어, 보시다시피 이제 지금 화면에 띄워놓은 정보가 이 차량의 서스펜션 정보가 실시간으로 뜨고 있는 디스플레이입니다. 그래서 차량의 이 앞뒤 피칭 각도, 좌우 롤링 각도, 그리고 지금 차고가 네 단계로 조절이 가능한데 오프로드 체험인 만큼 가장 높은 차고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차고는 이 두 버튼으로 조절이 쉽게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제 벤틀리의 드라이브 다이내믹 설-, 모드 선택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총 여덟 가지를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. 기본적으로 on-road 네 가지, 스포츠, 일반, 컴포트, 커스텀 이렇게 on-road에서 네 가지, 그리고 오프로드에서 네 가지, 이렇게 눈, 빗길, 자갈길, 흙길, 샌드까지 이렇게 총 여덟 가지 드라이브 다이나믹 모드를 가지고 있고, 지금은 오프로드 체험이기 때문에 흙길 모드로 주행 체험을 하겠습니다.
네.
저희 뭐 워낙 전문가들을 다 아시겠지만, 예, 예.
궁, 궁금한 게 있어요. 저 벤틀리 마크는 어떤 모드인가요?
저게 일반 모드입니다. 저게 노멀이요.
어, 벤틀리 마크 뭐.
아,
여기, 네네.
요거, 요게 일반 모드,
아, 그래서 난 궁금해서 이게 막
네.
요게 컴포트.
벤틀리가 광폭해지는 건가?
네.
뭐 이런 모드인 줄 알았더니 그냥 일반
스포, 스포츠 모드가,
어,
모드군요.
예.
스포츠밖에 없어요. 그래서 뭐 스포츠 플러스 이런 거 없고.
그건 없는 것 같습니다. 네.
그리고 요게 끄는 거고.
네. 그리고 이제,
어.
네.
근데 에어컨 좀 켜주세요.
에어컨?
아, 에어컨 지금 키긴 켰는데 조금,
에어컨 켰는데
왜 이렇게 덥지?
조금 더 늘려보겠습니다.
에어컨 성능이 안 좋네.
막 드라이아이스 막 나오고 막 연기 나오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벤틀리인데?
이거를 이게 이걸 해야지 이거.
아, 네. 이게 지금 송풍구 조절이라서.
아, 벤틀리의 또 명물 이 재떨이. 재떨이가 뒤쪽 이 열도 있네요. 이 열 양쪽 armrest에 다 꽂혀 있어요.
이거는 안경집이에요?
아니요, 안경집은 아닌 것 같고, 예상하기로는
안경집 같은데요?
응.
장신구 이런 거 아닐까.
아니다.
안경 들어가기 너무 작습니다.
컵홀더 아니에요?
컵홀더의
컵홀더 위에 놓긴
뚜껑 아니에요?
뚜껑으로 쓰이는
하는데,
뚜껑?
건데,
근데 이, 이거는 뭘 하는 거지?
그냥 지금 저희의 예상으로는 귀금속을 놓는 자리가 <laughs> 아닐까. 그냥 장신구 이런 잡다한 것들.
아, 세상 쓸데없는 걸 만들어놨네?
네. 네, 뒷좌석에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벤틀리 마크. 아, 여기 있네.
예, 그, 네네.
이게 컵홀더 마개 아니에요?
이거 하나,
컵홀더 이렇게 하니까 추하니까.
네, 마개 겸 뭔가 넣을 수 있게 되어 있는 거죠.
예, 마개 같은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컵홀더로 쓸 수도 있고 여기에 잠깐 가벼운 시계
음, 네,
시간상 출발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같은 거 놓을 수 있는.
시계 같은, 시계 정도.
하나씩 가져가는 거 아니야? 이거? 한번 타면 기념품.
그럼 가보겠습니다.
예.
가져가다가
제가 들고 있어도 괜찮아요.
예. 그러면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
네, 이제 지시에 맞춰서 천천히 한 시속 오 킬로미터 이내 정도로 접근을 해주시면 돼요.
예.
선배 파이팅.
저분을 보고 가면 되는 거죠.
예, 예.
저분이 알아서 비키시죠.
조금만 더 천천히 진행을 할게요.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이 코스는 bumpy 코스라서 서스펜션 트래블을 끝까지 쓰는 코스예요. 그래서 이제 밖에서 보면 한 바퀴가 공중에 들리게 되거든요.
아, 밖에서 봐도 약간 턱이 좀 꽤 극적으로 보이긴 해요.
네, 왼쪽으로 약간. 지금 이 소리가 디퍼런셜 락이 걸리는 소리입니다.
아,
바퀴가 떴을 때 구동력을 계속 주기 위해서 디퍼런셜 락이 걸리면서 구동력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.
진짜 벤테이가를 이런 지형에서 타보고 싶다.
똑바로 해서.
이런 걸 지형에서 편하게 탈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.
아, 운전 되게 스무스하게 잘하시는데요? <laughs> 지금까지 타본 분 중에.
아마추어 레이서입니다.
아,
저 오프로드 선수라고 했어요.
농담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아마추어 레이서예요.
네네. 네, 그래서 지, 네, 아, 완벽한 체험을 그냥
됐죠? 응. 아, 무서운데?
완벽, 완벽, 완벽 나왔습니다.
이제 화, 화면으로 쭉 해주시면 됩니다.
완벽.
저분한테 가면 돼요?
박수 일발 장전.
네, 저 노란 선을 오른쪽 바퀴가 밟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
꼭 이렇게 해가지고 점수를 깎아요. <laughs> 스스로.
네, 여기서 약간 왼쪽으로 틀면서, 생각보다 이 길이가 짧아서 전체적으로 왼쪽으로 틀듯이 주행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네, 더 왼쪽으로 꺾고 잠깐 멈춰 보시겠어요? 이게 지금 노-, 지면이 기울어진 각도에 비해서 바디가 기울어진 각도가 덜하거든요. 그러니까 벤틀리 다이나믹 라이드 기능이 있어서 롤을 계속 액티브하게 컨트롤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렇죠.
아, 요쪽을 좀 지금 올려줬네요.
올려준 거군요.
네.
아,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
아.
네, 그래서
아.
귀족들이 놀라면 안 되니까.
천천히 빠져나가시고 꼭 오프로드에서만 작동하는 게 아니라 일반 도로
그치.
아, 도로에서 턱 밟았을 때도
코너링에서도 턱 밟았을 때는 양쪽 바퀴를 되게 자유롭게 풀어버린다고 알고 있고요.
다시, 다시 스타트로 가면 돼요?
네, 다시 돌아가서 네네 쭉
이거 안 올라가고.
삼백 가면 방출이에요.
육백 마력 구십이 토크여서
이렇게 해서 편하게 타세요 그러면 차 한 대 정도는 사망하겠는데요.
자, 이제 그 다음 선수.
네, 파킹하시고
응.
수고하셨습니다.
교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